네, 안녕하세요. 구월 십이일 아침 시황 잠깐 설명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중요한 거는 방송을 제가 실행을 했을 때, 어제 저녁 방송이었죠. 그때 제가 요거를 체크를 해놨었습니다. 이 자리에. 이 자리를 체크를 해놓은 상태에서 이게 뭐였었냐면 한 시간이죠. 한 시간 봉 사이에서 추세선을 만들어 놨던 부분이었습니다. 이대로 지금 빠졌었어요. 빠지고 그대로 올라왔어요. 확인을 해보셨으면 알겠지만 빠지고 그대로 상승이 올라왔어요. 이렇게 되면은 어제 제가 추세선 말씀드린 것처럼 추세 내에서 가지고 올라왔다 라고 하면 그 다음엔 하락 베팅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된 거죠, 사실. 하지만 저는 이제 숏은 잡지 않았었습니다. 잡지 않았고 이 안에서 다른 거 볼 필요 없다, 일 분봉 봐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진행을 했었습니다. 그게 여기였어요. 여기 자리 자리 대해서 이게 또 한번 빠지면 그 다음에 또 빠질 수 있으니까 요거는 한번 조심하셔야 된다. 여기서 이제 매수가 들어갔다 그러면 일단 이런 자리는 매수 들어갈 자리는 아니다. 지켜봐야 된다 라고 말씀드렸고, 똑같이 좀 이따가 이게 같은 설명이 될 건데 내려오고 이렇게 빠르게 내려온 게 아니라 조금씩 천천히 이렇게 떨어지는 무빙들이 나오면 결국에 비면 한 번씩은 떠요. <clears throat> 이거를 왜 말씀을 드리냐면 우선 여기서 다이버가 형성이 됐기 때문에 상승이 나왔습니다. 다이버가 형성되고 그 다음에 이거 깨지면 안 된다 그랬는데 또 깨지면서 다이버가 또 추가 발생이 됐죠. 트리플이. 이게 일 분봉이었어요. 그래서 반등이 나와서 진행은 됐었습니다. 하지만 다시 한번 무너졌죠. 무너진 부분에서 요거는 이제 잤으니까 제가 잤으니까 아침에 일어나서 확인을 했어요. 그리고 다이버 형태로 다시 또 나왔습니다. 지금 이 구간이 참 중요한 게 뭐냐면 제가 조금씩 떨어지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것처럼 지금 얘가 비슷한 형태로 이렇게 자리를 잡으면 이제는 안 되는 거죠. 이제는 이런 형태로 나온다 그러면 얘는 이제는 되게 무서울 수는 있어요. 왜 무섭게 되냐면 일일봉으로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이 지금 다 이렇게 꼬리의 형태로 진행이 됐었던 부분이 이제 몸통으로 가득 채워졌습니다. 여기까지 이제 저항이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꼬리 무빙이 이 안에서 일어날 수도 있다. 횡보 무빙 자체가 이 안에서 일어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하락은 너무 길어요. 이제 많이 깁니다. 거의 다 와가죠. 이제 이 꼬리에 거의 다 와갑니다. 그러면 가격이 엄청 밑으로 떨어지겠죠. 그래서 이거를 확인해야 될 게, 오늘은 다른, 오늘 낮에는 확인을 해 보셔야 될 거는 십오 분에서 조금씩 조금씩 떨어진다 라는 게 생기면 조심하셔야 됩니다. 조금씩 내려오는 이런 무빙들은 조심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다이버가 잘 작용을 해서 이제는 좀 올라갔으면 좋겠어요. 제가 왜 여기에다 이렇게 표시를 했냐면, 실제로 이 구간에서 반등이 나왔을 때 지금 이제 올라타고 있죠. 이십일선은 생명선을 지금 올라탄 상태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올라탔죠. 간신히 올라탄 거예요, 이 자리에. 그러니까 이게 같은 구간은 아닌 거예요. 얘는 아직까지 하방을 볼 수 있는 구간이었고, 얘는 try를 시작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따라서 이 구간에서 타고 오른다는 거, 요 정도의 상방을 본다는 거, 이거는 한 시간 봉에서 여기까지 올린다는 얘기가 됩니다. 그때는 조금 다시 꼬리 무빙으로 훅 하고 떨어지는, 바로 떨어지지 않으면 생각보다 상승을 할 수 있는 부분까지 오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왜 여기를 이렇게 표시를 했냐면, 이게 아까 보셨던 생명선, 한 시간 봉에서의 생명선까지 올라가려 그러면 이 십오 분 봉의 의문을 뚫어야 되는 거거든요. 그렇게 되면 얘는 중간 자리에서 떨어진다기보다는 이렇게 반등, 꼬리 부분이라도 이렇게 반등이 와준 상태에서 다시 한번 retry를 확인을 할 수가 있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낮에 확인을 하셔야 될 거는 다른 거는 별로 없어요. 이렇게만 내려오는지 확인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이런 거는 잡으시면 안 됩니다. 아파요. 그게 떨어질 수가 있으니까 이런 건 잡으시면 안 될 것 같고, 그리고 반등이 나와서 상승이 나온다고 해도 이거를 그냥 끝까지 상승이라고 보기는 아직 많이 힘들어요. 네 시간 형태에서도 진행이 되는 건데, 이게 급반등이 나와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올라와서 다시 한번 유지를 해주는 게 중요한 겁니다. 이 유지하는 위치가 돌파 후 이 윗부분이 되겠죠. 그렇게 해야 어느 정도 다시 한번 retry를 할 수 있다라는 그런 희망이 생기는 거예요. 일단 어느 정도 횡보가 진행이 될 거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막 막 이렇게 오르는 것보다 반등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이런 부분에서는 어느 정도 정리를 하면서 역지를 걸고 진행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오히려 숏베팅 자리는 이거 이탈나면 다시 위에서 탈출이 가능할 정도로 지금 하락세가 그만큼 세다는 거예요. 그리고 아예 반등도 못하고 떨어지는 조건은 이렇게 빠지는 거죠. 얼마 안 남았어요. 십오 분 봉이니까 일단은 일봉 마감하는 거 보고 진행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매수 자리나 뭐 이런 부분들 지금 만약에 들어간다. 예를 들어서 지금은 들어갈 수는 있어요. 근데 밑으로 빠지면 손절을 쳐야지. 짧게 손절을 쳐야 되는 거죠. 이게 그대로 이탈이 나면 어, 겁, 아주 겁나게 떨어질 수 있어요. <laughs> 겁이 무척이나 나게 떨어질 수도 있는 겁니다. 지금 이게 몸통으로 꽉 채워졌다는 게 많이 걸려요. 사십 분 정도 남았고 최소 꼬리를 이렇게 좀 만들어 줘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이 정도까지는 해줘야 그나마 횡보가 진행이 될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시간으로도 그렇게 좋진 않아요. 일단 근데 항상 저번에도 말씀드렸었는데 일목상에서 이 끝부분, 이제 끝나가는 부분, 이렇게 눌리는 두께가 끝나가는 부분에서 한번 빠진다고 자꾸 제가 말씀을 드리죠. 한번 빠진다라는 걸 계산을 하셔라 라고 말씀드립니다. 그 뒤에 나오는 반등은 얘를 이제 뚫고 올릴 수 있는 그런 힘이 있으니까 이 정도를 체크를 하실 거면은 오늘 십오 분 봉을 잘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른 건 없습니다. 다른 건 없고 <clears throat> 일봉 자체에서 몸통이 지금 채워졌다는 건 안 좋은 상황. 그리고 하락으로 밑으로 더 빠지, 빠지는 빔이 나오는 건 되게 쉽다라고 계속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게 지금 형태도 그렇게 좋은 형태는 아니라는 거죠. 이게 이거를 잘 보세요. 이게 조금씩 빠진다라는 게 무슨 의미냐면 형태가 반등이 나오고 횡보 후 짧게 짧게 봉이 나오면서 점점 길어지는 형태예요. 마찬가지로 짧게 짧게 나오면서 좀 길어진다는 거죠. 안 좋아요. 이 형태의 캔들 형태가 이렇게 생긴 건 안 좋습니다. 이것만 좀 확인을 하시고요. 지금 자리에서 잘 버티는 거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히려 여기서 무빙이 이런 식의 꼬리 무빙처럼 빠르게 빠지면은 말아 올릴 거예요, 오히려. 근데 조금씩 이상하게 버티나 버티나 하는 못 버티는 거, 이 정도까지 생각을 하시면서 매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반등 좀 기대를 해볼게요.
최소 반등까지는 나와줘야 되지 않나. 요즘은 여기에서 잘 맞더라. 이게 하락세가 너무 강하다 보면은 이백사십일 선까지 잘 못 가는 경우도 좀 많더라고요. 근데 이 자리는 돌파를 하면 한 시간 봉에서 이십, 육십일 선이 여기 있기 때문에 가능하다고 봅니다. 십오 분 봉 잘 보세요. 조금씩 내려오는 거, 이런 거 떨어지면은 너무 아프게 떨어질 수 있으니까 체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십오 분 봉 보면서 어디에서 깨지는 게 위험한 거다라고 말씀을 드릴 거냐면, 지금 이 자리에서 이게 잘 보시면 이게 이십일 선이고 얘가 육십 일이에요. 그러면 이게 깨지면서 데크가 이렇게 난다는 얘기죠. 한번 빠졌기 때문에, 이미 한번 위에서 치고 내려왔기 때문에 이 안에서 지금 갇혀서 무빙이 뜨고 있잖아요. 얘가 이탈이 나면서 이 구간이 빠진다는 얘기예요. <clears throat> 이렇게 바로 빠질 수도 있고 이렇게 빠질 수도 있겠죠. 근데 이게 더 위험한 거예요. 이게 어느 한 구간을 뚫는다는 게 위험하다라는 겁니다. 오히려 이렇게 나오는 게 훨씬 더 하락이 덜 될 수가 있겠죠. 오히려 하락이 덜 될 수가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조금씩 빠지는 거 조심하시고, 그 뒤에 이따가 저녁에 제가 방송을 킬 수 있으면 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Slow Tip이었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